안녕하십니까? 머니올라 시작합니다. 2023년 새해 증시가 작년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투자 전략 짚어보겠습니다. 유동원 유안타증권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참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그러네요.
<laughs> 그동안 시장이 썩 좋지 못해가지고 다들 마음고생 좀 하셨는데 잘 견디셨습니까?
네. 네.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하면 참 뭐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30년 차거든요.
예.
네, 거의 이제 조금 있으면 30년 지나고 31년 차로 넘어갈 것 같은데 작년이 최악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 정도로 예측이 좀 불가능했던 시장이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습니까? 예.
그렇지만 포기할 수는 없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올해의 어떤 전망이라는 전략을 지금 짜고 있고 계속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1월 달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또 뭐 어떤 변수들이 있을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짚어볼 필요가 있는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말씀대로 지금 1월 흐름은 나쁘지가 않은데 지금 1월 흐름 우리 본부장님 예상했던 거하고 조금 부합하는 것 같습니까?
네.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해 드렸던 부분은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작년 하반기 4, 4분기에도. 많은 분들이 연말까지만 하더라도 경기 침체가 일어날 확률을 90% 이상이다 라고들 다들 얘기를 하셨는데 최근에 약간 톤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경기 침체가 온다면 2024년 하반기에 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시장이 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뭐 마냥 올라간다, 뭐 아니면 우리가 많은 분들이 올해 상저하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되기보다는 오히려 상고 하저 또는 상고 뭐 그냥 하반기는 그렇게 재미없는 시장, 뭐 이 정도로 저희는 좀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시장의 흐름 자체는 예상했던 대로 가고 있는데 정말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정말 계속해서 좀 힘든 그런 시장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잘들 대처해야 되겠네요.
네.
요즘 이제 국내 증시를 보면은 개인들 매수세는 좀 약화되는 것 같고 외국인 매수세 좀 기대는 그런 형국인데 당분간 이런 어떤 매매 동향이 지속된다고 봐야 될까요?
네.
과거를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사실 우리나라 시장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죠. 3분의 1 이상을 차지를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영향을 미치는데 과거 한 2, 3년을 놓고 보시면은 코로나19 이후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주식을 매수를 하시고 주식에 관심이 있으셨죠. 그러면서 이제 한국 증시가 가장 좋은 수익률을 올리는 한 해를 보였었다가 작년에는 또 뭐 거의 꼴등 <laughs> 어떤 그 수익률을 보였었고요.
예.
여기에 이제 올해는 어떻게 될지 저희가 생각할 때는 한국 증시에 대해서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외국인들의 추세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좀 힘든 1년을 보냈었기 때문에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나왔죠.
예, 주변에 좀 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외국인들의 추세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고, 저희는 그 외국인들의 추세는 원화 또는 달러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상보다 굉장히 빠르게 지금 고점 원달러 환율에서 지금 많이 절상이 됐죠.
예.
예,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그런 환경으로 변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또 주변 국가인 중국에 있어서도 경제 성장률의 변화가 생기고 또 우리나라도 아직까지는 중국에 대한 수출 비중이 높다 보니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놓고 봤었을 때 한국의 증시를 이끄는 쪽은 아무래도 달러의 움직임, 원화의 움직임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좀 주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외국인들은 말씀드린 원달러 환율에 많이 민감한 상황인데 지금 킹달러는 거의 해소됐다고 봐도 되지 않습니까?
네.
많이 이제 달러 환율 자체가 안정이 됐으니까.
네.
지금 앞으로 상황은 뭐 상반기 또 하반기까지 쭉 이어질 때 올 한 해를 볼 때 환율 전망은 어떠한지 지금 그에 따라서 외국인 매수세 움직임도 어떻게 예측이 됩니까?
네. 네. 미국은 현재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죠.
네.
일본 다음으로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 자체가 절하될 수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여기에 이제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이제 추가적으로 올리는 폭은 한정적일 것이다라고 예측이 되고 있어서, 예, 그렇죠.
시장에서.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쨌든 뭐 올리는 폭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달러가 강세로 가기보다는 추세적으로는 계속 하락 안정화될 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미 벌써 많이 일어났고요.
그래서 달러 지수 100에서 105 사이 정도로 저희는 보고 있고요. 원화도 지금 1250원이 깨져 내려왔는데 저희는 뭐 1150원에서 1250원 사이 정도로 보고 있고요. 안정적인 모습이 나타날 거다라고 예측을 합니다. 사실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환율의 변동이 너무 심할 때 투자하기를 싫어합니다.
아,
예. 근데 이미 이제 굉장히 급등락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부터는 좀 상당히 원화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는 예측하기가 훨씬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환율의 영향을 받는 이익이라든지 환율의 영향을 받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제외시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펀더멘탈 위주로서 투자를 하기가 좀 편해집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1250원대, 1240원대면 충분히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는 환율이고, 여기에 이제 기업들의 상대적인 적정 가치라든지 valuation을 들여다봤을 때 싸다고 느껴진다면 당연히 이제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한국 증시를 좋게 보고 계속해서 순매수를 좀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될 수 있죠. 근데 만약에 환율이 계속 깨지고 있다면 예, 외국인들 계속 팔겠죠.
네.
예, 그런 모습을 작년에 보여줬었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뭐 1440원에서 1250원까지 떨어졌고, 예, 더 밑으로, 예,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내려가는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는 않을 거고요.
더 밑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으니까. 예.
그렇다면은 이제 좀 더 분석으로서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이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신흥국이긴 신흥국이지만 환율의 변동성이 축소가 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외국인 투자자들한테는 우호적으로 받아들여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연초에 보면 외국인들이 이제 반도체하고 금융주를 많이 샀지 않습니까?
네.
이런데 계속 좀 이어질 수 있는지 아니면 좀 변화가 있을 수 있는지 또 변화가 관찰이 되고 있는지 어떤가요?
네, 아직까지는 지금 초점이 다른 쪽으로 뭐 이렇게 가는 것 같아 보이진 않는데 계속해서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진 쪽으로 초점이 맞춰질 거다.
네.
네, 그래서 전기차, 전기차 부품, 2차 전지, 배터리, 또 신재생 에너지, 이런 업종에 대해서 관심이 생길 것이고 계속 투자가 늘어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투자의 패턴 자체는 결국은 valuation을 보고 모멘텀을 보는데 모멘텀과 valuation을 다 갖춘 쪽을 이제 사기 시작하는 모습이 앞으로 나올 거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너무 많이 빠졌던 종목 위주로서 또는 가치가 보이는 종목 위주로서의 투자가 들어왔는데 이제는 이제 사이클적인 부분으로서 놓고 보면서 또 성장을 보면서 투자의 패턴이 좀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올해 금리가 높은 거는 사실이지만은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속도는 분명히 완화될 걸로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이런 상황이라면은 좀 그동안 부진했던 성장주들에게 기회가 다시 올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상대적인 거죠. 부채 비율이 계속 쌓이고 이익을 못 벌어들이는데 금리는 더 높아요. 그럼 당연히 이게 계속해서 악순환 고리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그런 성장주들이 과거 2000년 닷컴 버블 붕괴됐었을 때는 전체 시장 중에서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나스닥으로 보시면은 작년에 마이너스 거의 40%까지 갔었어요. 그리고 작년 한 해만 놓고 보면 33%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2000년과 비교를 하면서 7, 80%보다는 훨씬 적게 빠졌기 때문에 더 빠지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저희가 볼 때는 그 안에서 개별 종목으로 들여다봤었을 때 요즘에는 성장주라고 하지만 가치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너무 많아요.
이익을 많이 내는 회사가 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지금 나스닥의 평균 ROE가 뭐 23%가 넘습니다. 과거에 닷컴 버블이 붕괴됐었을 때는 98년도에 나스닥의 ROE가 21%를 찍었었고요. 2000년도까지 갔었을 때 12%, 2003년도에는 거의 9%대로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이익이 흔히 말하는 반타작이라고 합니까?
예.
절반 수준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 정도의 하락이 일어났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나스닥이 물론 이익의 조정이 있습니다만 여전히 높은 자기 자본 이익률을 창출해내고 있다라는 거죠. 고점 대비해서 이익의 감소폭이 아무리 많아봤자 뭐 10%, 20% 정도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주가가 33%, 40% 빠졌었다면 이게 벌써 바닥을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금리가 높게 유지가 된다고 해서 부채 비율이 낮은 성장주일 때 사실 영향을 덜 받겠죠. 왜냐하면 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이자 보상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비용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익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근데 그 부채 비율이 낮은 회사들이 상당히 많다면, 포진이 돼 있다면, 심지어 우리가 보고 있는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하는 <laughs> 테슬라라는 종목도 사실 보시면은 부채 비율 자체가 계속 낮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했었을 때 저희는 성장주에 대한 그 반등이 지금 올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계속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우리가 만약에 경기 침체가 아예 안 일어날 거다라고 또 얘기는 못해요. 언젠간 일어나겠죠. 그러면 이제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케이스가 오면은 그런 성장주들도 이익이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하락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타이밍이 당연히 올해도 아니고 뭐 빨라야 내년 하반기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은 계속해서 이익을 창출해내고 있기 때문에 성장주에 대한 투자가 유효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시점으로서는 경기 침체가 내년 상반기에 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늦어지면 계속 지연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본다면은 계속해서 성장주의 상대적인 매력도가 상당히 높을 수가 있다는 거죠. 과거에도 평균적으로 계산해 보시면 10년 마이너스 3개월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로 갔었을 때 경기 침체만 오지 않으면 상대적인 초과 수익률을 달성하는 것이 성장주다.
예.
그리고 또 확률적으로 약 70%의 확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올 거에 대한 확신이 생기시면 그때는 이제 성장주 비중을 많이 낮추시고 가치주 비중을 많이 올리는 그런 전략이 적절해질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타이밍은 올해 안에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저희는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부장님은 이제 주로 성장주, 가치주 평가할 때 이제 시장을, 미국 시장을 두고 보니까 나스닥 성장주들은 상당히 나쁘지 않다고 보시는데 이제 국내 증시에서 국내 성장주들도 괜찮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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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크게 보고 있는 섹터가 당연히 반도체 IT 쪽이죠.
예.
그리고 또 저희가 좋게 보고 있는 쪽이나 들여다봐야 되는 성장주 쪽이 당연히 전기차 부품 쪽이죠.
네.
그리고 또 성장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신재생 에너지 쪽입니다. 근데 이 세 개의 업종을 보더라도 우리나라가 만약에 글로벌 경쟁력이 없다 또는 뭐 시장 점유율이 낮다 이러면 걱정스럽지만 그게 아니라 뭐 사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두 개 더하면 반도체 그 시장에서 메모리 쪽에서 거의 뭐 70%고요. 마이크론 세 개 더하면 90 거의 뭐 전부를 차지하죠. 그렇다면은 당연히 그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그 성장 업종에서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도 매력이 있는 거고요. 또 전기차 배터리 또는 전기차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미국 시장에서 제가 알고 있기로 현대차 그룹이 시장 점유율 3위로 올라왔고요. 굉장히 고무적인 거죠. 게다가 배터리 쪽은 뭐 거의 글로벌 경쟁력에 있어서 중국과 한국이 계속 뭐 엎치락 뒤치락 싸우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그만큼 마켓 쉐어, 시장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 당연히 성장주로서의 어떤 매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재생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중국이 1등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신재생 에너지 관련 그룹들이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어떤 매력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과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산업들에 있어서 시장 점유율이 어느 정도가 한국 기업들이 가지고 있느냐를 보고요. 거기에 맞춰서 볼 때는 지금 우리나라도 그만큼 충분히 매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우리 본부장님 포트폴리오는 여전히 성장주 70, 가치주 30 그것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것을 유지를 했었어서 12월 달에 좀 많이 힘들었었고요.
예.
근데 1월 달이 또 상대적으로 그 빠진 걸 많이 되돌리고 있어서 뭐 많이 좀 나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7대 3인데 그 성장주를 보시면 이제 70% 안에서 신재생 에너지 비중 뭐 한 20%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또 전기차도 한 15% 이상 가져가고요. 20% 가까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또 IT 쪽 뭐 반도체를 포함한 뭐 AI라든지 <clears throat> 자율주행과 연결돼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데이터 마이닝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한 25% 정도 가져가고, 그래서 총 이쪽이 한 70% 되는 거고요. 가치주 안에서도 보시면은 성장과 연결돼 있는 가치주들을 좀 좋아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관련된 원자재라든지 또 지금 금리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금융주 비중도 어느 정도 가져가고, 또 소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with 코로나 시대로 넘어가니까 거기에 맞춰서 뭐 항공이라든지 여러 가지 관련된 쪽이라든지 관심을 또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7대3 전략으로서 종목 고르기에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올해 크게 봐서 이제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 또 인터넷 대표주 같은 이런 대형주들 가운데 좀 회복 기대감이 높다 이렇게 보는 분야는 어느 쪽입니까?
저희는 우선은 계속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게 2차 전지라든지 신재생 에너지 쪽을 더 올해 상반기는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가 지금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좀 쉬는 구간이 나올 거고 하반기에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이외에 뭐 금융주에 지금 많이 올라가는 그런 타이밍은 보통 1월, 2월 달이 지나고 나면 이제 배당 관련된 부분이 지나가고 나면은 좀 뭐 조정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쉬어갈 확률이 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성장주를 놓고 보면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 전기차, 전기차 부품, 배터리까지 포함시켜서, 그리고 이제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뭐 풍력 등등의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이제 IT 쪽은 약간 좀 2, 4분기 말 정도부터 시작해서 하반기에 상당히 수익률이 좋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서 적절하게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하는 게 시가총액 비중으로서 좀 판단하시면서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설 지나고 곧 2월 증시가 이제 시작이 될 텐데 그 향후 시장에서 좀 유의해야 될 투자에서 변수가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그렇죠. 지금 이제 설이 지나고 나면 이제 FOMC 미팅이 있겠죠. 그래서 FOMC 미팅에서 금리를 얼마나 올리고 또 어느 정도까지 오랫동안 높은 금리를 유지할 것인가, 그리고 또 그에 따라서 얼마나 빨리 경기 침체가 올 것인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시각적으로 또 바뀌어버리면 1월 달에는 지금 경기 침체가 올해 좀 안 올 수도 있고 골디락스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의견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좀 반등하고 있지만 FOMC에서 아, 우리는 금리를 계속해서 5% 이상 더 올릴 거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뭐 당연히 경기 침체가 빨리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는 거고 많이 어려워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요의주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보통 오기 전에 시장이 좋아요. 그렇지만 경기 침체가 온다라는 확신이 생기면 그때부터 정말 시장이 안 좋아집니다.
네.
보통 뭐 25% 빠지는 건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시고 시장을 보셔야 되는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인플레이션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이 나오고 있고요. 아마도 연말까지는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숫자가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그렇게 빠르게 안 올 정도의 어떤 금리 수준으로서 시장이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수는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을 대세를 바꾸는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상반기 말로 갈수록 저희가 생각할 때는 상대적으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비관적으로 봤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하면 할수록 또 비싸 보이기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은 좀 더 높아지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올해 상반기 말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좀 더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지만 상반기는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에 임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보통 많은 분들이 상저하고를 얘기할 때는 잘 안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사실 상고 뭐 아니면 이제 하저로 갈지 아니면 뭐 그냥 보합 하중이든 아니면 또 뭐 하고, 그러니까 상고 하고로 계속 올라갈지 요거를 판단해야 되는 게 2, 4분기겠죠.
하중, 하중.
그때 가서 좀 더 조심스럽게 시장을 들여다보면서 여러 가지 변수, 특히 경기 침체가 올 거냐 안 올 거냐, 온다면 어느 정도 강도로 올 거냐, 어느 타이밍에 올 거냐, 이것을 분석하는 것을 굉장히 노력하셔야 되는 올해 2, 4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왜 미 연준은 그러면 5%를 얘기를 하고 있을까? 미국의 만기 사이클이 훨씬 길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올린다 하더라도 다시 앞으로 몇 년 안에 3.25, 3.5% 떨어뜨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금리를 내릴 겁니다. 근데 이제 언제 내리느냐 하는 것은